잠깐, 틱톡 나이트 이용 중이라면 이거는 무조건 해야 하는 거 알지?
음성 통보기 VD100에 대한 경광등 작동 영상입니다.
지금 오른쪽 아래 태극기 프로필 클릭해서 프로필 들어간 뒤 링크 클릭하면 하트 2개씩, 다양한 선물부터 포인트까지 안 하면 바보.
현재 이와 같이 통보기가 준비되어 있고 통보기에는 센서 1과 센서 2 그리고 경광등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 클릭하는 거 잊지 말라고.
사이드에 있는 이 전원 스위치 얘를 켜시고 상태를 보면은 현재 operate mode가 되어 있습니다. Operate mode는 실질적으로 기기가 동작하기 위한 경계 상태가 되는 거고요. 모드 버튼을 누를 때마다 바뀌게 되는데 현재는 프로그램, 음성 녹음 또는 전화번호를 등록할 때, 통보받을 전화번호를 등록할 때 쓰는 프로그램 모드가 있고, 다시 누르게 되면 테스트 모드가 나오는데 이건 센서의 작동 유무를 확인하는 창입니다. 제가 이 센서 1을 누르게 되면 현재 C로 바뀌어 있죠. S1C. 이게 센서 첫 번째는 크로스가 되어 있다. 그리고 오픈되었다. Cross open, cross open이 반복되고, 센서 2 또한 마찬가지로 누르면은 크로스, 떼면은 open, cross open. 이 cross open은 센서의 접점 출력에 의해서 변형도 가능합니다. 내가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스위치가 동작을 할 때 붙여주는 이런 타입을 쓰고 싶다. 그러면은 현재 오픈에서 크로스로 바뀌는 타입을 쓰지만, 반대로 센서가 항상 붙들고 있는 이 크로스가 되어 있다가 감지가 되면 떨어지는 방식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는 뒤에 있는 이 딥 스위치 중에서 5번, 6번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크로스를 오픈으로, 오픈을 크로스로 바꿔주는 그런 잭인데, 1번은 크로스로, 2번은 오픈으로, 또는 1번을 오픈으로, 2번을 크로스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5번, 6번을 제가 두 개를 다 이렇게 내려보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아까는 크로스 상태였지만 지금 오픈이 있고, 반대로 누르게 되면은 크로스가 되고 떨어지면 오픈이 되죠. Cross open, cross open, 이렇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그 operate mode로 돌아가게 되면 바로 사이렌이 울어버리기 때문에 이 센서를 누르고 있는, 즉 크로스가 되어 있는 상태가 이제 정상 상태가 되겠죠. 이럴 때는 이렇게 크로스 상태에서는 operate mode로 들어가더라도 동작하지 않습니다. 제가 손이 이제 이렇게 하나는 휴대폰을 잡고 있고 하나는 동작 설명을 하기 위해서 있기 때문에 이게 센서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테스트가 못하니까 다시 딥 스위치를 원상태로 제가 복구를 시켜 놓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자, 모드를 operate mode로, 즉 경계 상태 모드로 바꿔놨습니다. 이 상태에서 침입이 생겨서 경계가 되면은 이와 같이 사이렌이 울고 통보가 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것을 끄기 위해서라면 옆에 사이드 버튼을 스위치를 내려야만이 꺼지게 됩니다. 네, 경광등 작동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